네, 안녕하세요. semi teacher입니다. 오늘 주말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일요일이지만 고일 학생분들을 위해서 모의고사 이십일 번 해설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 이거를 이십일 번 풀이를 준비하였습니다. 공유가 잘 나오시고 계신가요? 네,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월 모의고사 모두 잘 보셨죠? 이십일 번 문제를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십일 번 문제 풀이 전에 삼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에 나오는 영어 단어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dopt, 채택하다, cost, 비용, traditional, 전통적인, livelihood, 생계, push aside, 뭐뭐를 제쳐두다, progress, 진보, remove, 제거하다, produce, 만들어내다, cause, 유발하다, 야기하다. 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단어들 모두 스캔하셨나요? Adopt, cost, traditional, livelihood, push away, push aside, progress, remove, produce, cause. 단어, 다음 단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어 읽어드리겠습니다. Physical, 신체적인, pain, 고통, disability, 무능력, 장애, certainly, 분명히, at the same time, 동시에, mass education, 대중교육, train, 훈련하다, avoid, 피하다, low tech, 수준이 낮은 기술, seek, 찾다, 추구하다. 모두 단어 스캔하셨나요? 단어들을 보니까 기술적인 단어랑 약간 대중교육 보시면 기술, 교육 뭐 이런 단어들이 나오고 있어요. 기술적인 지문인 것 같다. 네, 다음 마지막 단어입니다. 이십일 번 단어 divorce. 이 지문에서는 분리라고 해석이 돼요. Indeed, 실제로 사실, nature, 본질, risk, 위험. 되셨나요?
모두 단어 스캔하셨나요? 그럼 이십일 번 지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문제의 원본인데요. 이십일 번 지문 원본 잘 보이시나요? 보시면 의미하는 바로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의미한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런 문제는 순서가 먼저 밑줄 친 부분을 먼저 보셔야 돼요. 밑줄 친 부분을 먼저, 아, 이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고민을 해보시고 이 밑줄 친 부분 앞뒤 문장을 유의 깊게 읽고 그 다음에 보기로 가셔야 됩니다. 푸시는 순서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일단 이 순서대로 제가 풀어볼게요. The divorce of the hands from the head. 이게 저거요. divorce가 단절이라고 해석해요. 무슨 단절이냐? Hands from the head. 머리로부터의 손의 단절은 put a stress. 스트레스를 준다. On human mind. 어디에? 사람 마음에. 어, 이게 여기서 어, 머리로부터의 손의 단절. 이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한번 앞뒷 문장을 빠르게 해석을 해볼게요. 이거는 제가 문제 푸는 스킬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실제로 문제 풀듯이 해볼게요. 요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 그러려면 앞뒤 문맥을 알아야겠죠? At the same time, mass education and media train humans to avoid low-tech physical work to seek jobs working in the digital world. 해석을 해드리자면 동시에, at the same time, 동시에 mass education and media train, 아, 여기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대중교육과 대중 미디어는 train, 교육시킨다. humans, 인간을 뭐 하도록? to avoid low-tech physical work, 낮은 기술의 신체적인 기술을 피하도록. 또 뭐 하도록? to seek jobs working in the digital world, 디지털 세계에서 일하는 working, 일하는 직업을 구하도록 훈련시킨다. 어, 요즘 대중 매체들은 디지털 세대라고 해서 디지털로 일하는 방법을 디지털로 일하는 방법을 많이 제시를 하고 있는 건 사실이죠. 그랬더니 갑자기 요 문장이 등장했습니다. 요 문장을 보면 머리로부터의 손의 단절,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머리로부터 손으로의 단절은 Put a stress, 스트레스를 준다. On the human mind, 인간 마음에. 그리고 마지막 줄 문장도 한번 읽어볼게요. Indeed, 실제로 the sedentary nature, 앉아서 하는 특징은 of the best paying jobs, 가장 pay를 잘 주는 직업에 앉아서 하는 특징은 is a health risk, 건강 위험 요소이다. 어디에? For body and mind, 신체와 마음에. 아, 어, 갑자기 이제 마지막 줄 문장에서 앉아서 하는 특징은 건강 위험 요소이다. 안 좋은 어, 건강 위험이라는 위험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면 머리로부터의 손의 단절이란 것은 약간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닌 무조건 디지털에 관련된 일을 하는 그런 앉아서 하는 업무가 건강적인 요소가 됐다. 이렇게 받아들여질 수 있죠. 그럼 그 다음에 보기로 가보겠습니다. 보기로 가면 ignorance of modern technology. 현대 기술의 무시. 현대 기술의 무시에 관련된 어, 거를 이게 의미하지는 않잖아요. 지금 뭘 중점적으로 봐야 되냐? 요걸 중점적으로 봐야 돼요. 요게 의미하는 바를 찾아야 되잖아요. 요게 머리로부터 손의 단절이 현대 기술의 무시를 의미하진 않죠. 틀렸고요. Endless competition in the labor market. 노동시장에서의 끝없는 경쟁. 노동시장, 이 무슨 노동시장인지 명확히 안 했는데 디지털 노동시장이라고 하면 조금 연계가 있을 것 같은데 연계가 없고요. 삼 번. Not getting along well with our coworker. 어, 직장 동료와 잘 어울리지 않는 것. 인간관계에 대한 글이 아닙니다. 삼 번 아니고. Working without any realistic goals for our career. 우리의 직업을 위한 현실적인 목표 없이 일하는 것. 현실적인 목표를 그럴듯하긴 해요. 근데 현실적인 목표를 목표 없이 일하는 것을 현실적인 목표 없이 일하는 것을 어, 머리로부터 손의 단절이 의미한다. 현실적인 목표를 이거는 조금 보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류. 현실적인 목표 없이 일하는 것을 가리킨다. 조금 어떻게 보면 말이 되는 것 같아. 오 번. Our increasing use, 증가하는 사용. Of high technology in the workplace. 직장 생활에서의 높은 기술의 증가하는 사용. 오 번이 바로 이 밑줄친 부분이 의미하는 바인데요. 그 이유는 증가하는 기술 앞에 나왔잖아요. 대중교육과 대중미디어에서 이렇게 피알하고 교육을 시킨다고. 그래서 높은 기술 때문에 증가하는 사용이 되었다. 그래서 오 번이 적절하고요.
현실적인 목표, 이것도 궁극적으로는 가능할 것 같은데 기술이 들어간 오 번이 더 적절한 의미하는 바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원문 문제 푸는 방법을 조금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 지문으로 가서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 해석 꼼꼼하게 좀 해드릴게요. 일 번 문장. We adopt technology. We need to pay its cost. 우리가 기술을 채택한다면 we need to pay its cost. 우리는 그것에 비용을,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 필요하다. 맞죠? 우리가 기술을 채택을 하면 비용을 지불을 해야 하죠. 무언가를, 뭐가 있을까요? 기술이란 게, 음, 예를 들어서 핸드폰, 갤럭시, 아이폰 이런 것들도 갤럭시, 아이폰 같은 기술도 구매를 하면 비용을 지불해야 하죠. 다음 문장. Thousands of tra- traditional livelihood have been pushed aside by progress and the lifestyles around those jobs removed. 해석을 해드리면 thousands of traditional livelihood, 수천 명의 전통적인 생계 수단은 have been pushed aside, 제쳐져 왔다. By progress, 뭐에 의해서? 진보에 의해서. 어, 맞죠? 왜냐면 여러 가지 낮은 기술의 업무들이 있어요. 타이핑, 단순 타이핑, 단순 노동은 디지털 시대에서 각광받는 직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제쳐져 왔다. 그리고 the lifestyles around those jobs, lifestyle, 생활 방식, 뭐의 생활 방식이냐? Around those jobs, 이러한 직업의 생활 방식은 removed, 제거되어졌다. 제거, 없어졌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어, 공, 공중전화, 뭐 전화부, 전화 가계부, 전화부 그런 거 관리하는 단순 노동 직업은 사라졌습니다. 이 번 문장 넘어가고 삼 번. Hundreds of millions of humans today work at jobs they hate, producing things they have no love for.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수백만 명의 인간들은, 오늘날의 수백만 명의 인간들은 work at jobs they hate. 그들이 싫어하는 직장에서 일한다. 뭐 하면서? 분사구문 producing things. 어, 물건들을 생산하면서. 무슨 물건이냐? They have no love for. 그들이 전혀 좋아하는 것이 없는 물건들을, 어, 전혀 좋아하지 않는 물건들을 생산하면서 그들이 싫어하는 직업에서 일한다. 음, 맞아. 이거에 예를 들면 우리 지금 디지털 세대니까 <clears throat> 기술적인 아이티가 아이티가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술적인 거를 싫어하는데 기술적인 아이티 이런 컴퓨터나 에이아이 쪽에 에이아이가 돈을 많이 벌어다 주니까 돈을 많이 버니까 싫어도 하게 된다. 이 말을 줄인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아이티가 대세고 컴퓨터 에이아이 부분은 돈을 많이 버니까 싫어도 우리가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렇게 싫어하는 직업을, 직업에서 일을 하고 있다. 다음 문장. Sometimes these jobs cause physical pain, disability, or chronic disease. 때때로, 때때로 이러한 직업들은 cause, 일으킨다. Physical pain, 신체적인 고통, disability, 장애, 또는 뭐 무능력, chronic disease, 만성 질환을 일으킨다. 다음. Technology creates many new jobs that are certainly dangerous. 기술은 만든다. Many new jobs, 많은 새로운 직업들을 that are certainly dangerous. 분명히 확실하게 위험한 새로운 직업들을 만든다. 기술을 지금 약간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기술이 어, 위험한 직업을 만든다라고 글쓴이가 주장을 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다음 문장 가볼게요. At the same time, 동시에 mass education and media, 이거 아까 밑줄 친 부분 앞문장이었죠? Train humans to avoid low-tech physical work, to seek jobs working in the digital world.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동시에 대중교육과 대중미디어는 train, 훈련시킨다. 목적어를 to부정사 하도록, 인간들이 뭐 하도록 to avoid low-tech physical work, 뭐 하도록 훈련시킨대요. 낮은, 낮은 기술의, 기술의 신체적 노동을 피하도록 훈련을 시킨다. 그리고 또 뭐 하도록 훈련시킨다. 또 to부정사 또 나왔어. 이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to seek jobs working in the digital world. 디지털 세계의 직업들을 찾도록 훈련시킨다.
이해되셨나요? 이 seek이 찾다라는 뜻이잖아요. 찾다. Jobs, 직업들, 무슨 직업이냐? Working 꾸며줘. Working in the digital world. 디지털 세계에서 일하는 직업들을 찾도록 훈련시킨다. 맞죠? 요즘 컴퓨터 못하면 안 된다. 코딩 해야 된다. 컴퓨터 관련된 직업 가져야 된다. 말 많죠? 이렇게 뭔가 지금 계속 기술의 부정적인 느낌의 글이 나열이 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지문을 해석하러 가보겠습니다. 칠 번 문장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칠 번 문장. The divorce of hands from the head puts a stress on the human mind. 이 문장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아까 여기 밑줄이 그어져 있었어. 요거에 시사하는 바가 무엇이냐? 요게 이십일 번 문제였잖아요. 머리로부터 손의 단절. 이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이냐? 정답 뭐였어요? 높은 기술로부터의 어, 높은 기술로부터의 무슨 사용이었죠? 어, 높은 기술 때문에 어, 이렇게 높은 기술을 사용해라. 이렇게 약간 우리가 억압을 받고 있다. 그래서 머리로부터 손의 단절은 puts a stress, 스트레스를 준다. On the human mind, 인간 마음에. 다음 문장, 마지막 문장 가보겠습니다. Indeed, the secondary nature of the best paying jobs is a health risk for body and mind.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Indeed, 실제로 secondary nature, secondary nature, 앉아서 하는 특징은 sorry, sedentary가 앉아서 하는 이라는 뜻이었습니다. Sedentary, 앉아서 하는 특징은 뭐에 앉아서 하는 특징? Of the best paying jobs. 가장 높은 페이를 주는 직업에 앉아서 하는 특징은 is a health risk. 건강 위험이다. 부정적이죠. 위험이라고, 위험이라는 말을 쓴 걸로 봐서. 어, 부정적이야. 지금 앉아서 하는 높은 페이를 주는 직업의 특징이 건강 위험이다. 뭐에? For body and mind. 신체와 정신적으로. 여기까지 한 줄 해설, 한, 한 줄 해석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글을 정리를 해보자면 이 글의 주제를 제가 좀 정리를 해보면 높은 기술 때문에 오히려 어, 나쁜 건강적 위험 요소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주제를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의 나쁜 부정적인 측면을 가진 글이었습니다. 이십일 번 해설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음, 다음은 보기 해석. 이게 이제 문제에 아까 머리로부터 손의 단절이 의미하는 바가 오 번이었잖아요. 오 번 한번 해석해 볼게. Our increasing use, 우리의 증가하는 사용 of tech, high technology, 높은 기술에 in the workplace, 직장에서의. 너무 부정적인 내용이었잖아. 그래서 아까 머리로부터 손의 단절은 뭘 의미한다? 직장에서의 높은 기술의 증가하는 사용. 요거를 아까 전에 divorce of divorce of from hand 아 기억이 안 나. From head to hand. 어, 머리로부터 손의 단절이 의미하는 바는 요거다. Our increasing use of high technology in the workplace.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이십일 번 네, 모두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